성경은 교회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하나님이 하나님의 피로 사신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교회의 정체성이에요. 교회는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거죠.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서 종종 이야기하지만 가나안 성도들 빨리 돌아가야 돼요. 교회 울타리 밖에서 뭐 이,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다 있어요. 제가 거짓 목사들 뭐 그런 거에 대한 제 나름의 생각을 해가지고 유튜브 올렸더니 제법 사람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근데 누가 댓글을 달았어요. 댓글 내용 중에 가나안 성도에 대해서 언급하는 사람이 거짓 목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찔리니까 그런 거예요. 아니, 그거를 이야기해야죠. 자기 합리화만 시키면 안 되죠. 주님이 교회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면 왜 피로 교회를 세우셨어요? 안 그러면 그냥 사도들의 헌신, 사도들의 피로 교회를 세우죠. 그만큼 교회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저는 큰 교회에 바라는 게 뭐 물질 좀 보내주고 그런 거 전혀 진짜 바라지 않아요. 해주면 고맙죠. 그러나 제가 좀 원하는 거, 큰 교회, 규모가 있는 교회들 원하는 거 하나만 얘기해봐라. 그러면 저는 딴 거 원하지 않습니다. 제발 강단에서 메시지로 교회로 돌아가라고. 그냥 와서 구경꾼처럼 방관자로 있고 그거 말고, 그런 거 뭐 유튜브로도 뭐 충분히 보잖아요. 그러지 말고 자기 교회를 삼고 거기서 괴로워도, 거기서 눈물 흘리고, 거기서 땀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교회로 돌아가라. 아니면 그 교회 다니는 큰 교회 정식으로 교인이 되고 교회를 위해서 교인의 역할을 하든가, 안 그러면 원래 다니던 교회 아니면 지역에 있는 교회들로 돌아가라는 거예요.